안녕하십니까, 먹돌이입니다. 엑셀에서 사진을 넣는 매크로 설정을 하는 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엑셀 파일을 켜시고 여기 파일에 가시면 여기 밑에 옵션이 있거든요. 옵션에서 리본 사용자 지정에 가셔서 여기 개발 도구에 처음에는 체크가 안 되어 있는데 체크를 해서 개발 도구 탭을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단축키가 Alt 플러스 F11이고 요거를 눌러서 VBA를 켜주시고 여기에서 현재 통합 문서를 더블 클릭해서 하면 여기 코드를 입력하는 칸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첨부해 드리는 코드를 붙여 넣으시고 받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매크로에 가셔서 아까 코드를 넣었던 매크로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옵션을 누르시고 여기에서 바로가기 단축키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네, 아까 설정했던 단축키로 이렇게 사진을 넣으시면 간단하게 이렇게 하면 사진을 넣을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쉽죠?